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세계의 미스터리 31번째 시간을 시작해 보겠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하룻밤 사이에 두 곳의 방송국 전파를 납치한 마스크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31번째, 시카고 방송국에서 벌어진 맥스헤드룸 전파 납치 사건. 1. 전파 납치 사건. 전파 납치란 방송 허가를 정식으로 받지 않은 개인이 전파를 송출해서 정규 방송이 아닌 방송을 정규 방송을 통해 방송하는 일종의 방송 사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방법은 의외로 간단한데 방송국에서 송출하는 주파수와 동일한 주파수에 더 큰 출력으로 송출하기만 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아날로그 방송의 전파 납치는 매우 쉬워서 FM 라디오의 경우 무선 카팩으로 국지적인 전파 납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할 내용처럼 광범위한 지역에서 방송국의 송출 전파를 밀어내고 내 전파를 대신 수신하게 만드는 것은 완전히 차원이 다르게 어려운 작업이죠. 방송국에서 내보내는 전파보다 강한 전파를 내보내기 위해서는 이런 장치를 구비하는 것도 어렵지만 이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정도 고출력 전파를 쏘아 보내면 그 위치가 너무나도 손쉽게 드러나기 때문에 결국 잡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방송국의 중계 신호를 가로채는 방법이 이용되고는 하는데, 예전에는 방송국과 중계차, 방송국과 다른 방송국, 방송국과 송신소를 오가는 데 필요한 전파를 지향성 안테나를 통해서 사용을 했고, 이것을 가로채는 방법을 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해당 방송국의 범위 내에 모든 시청자에게 납치된 전파가 전달되게 할 수 있었지만, 현재는 대부분의 중계 회선이 디지털 무선 혹은 인터넷을 통한 IP 기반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방해 전파를 발신하는 이런 고전적인 방법으로는 더 이상 이 전파를 납치하는 게 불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고전적인 방법으로 전파를 납치한 사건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우리도 잘 알고 있는 미드 왕좌의 게임을 방영했던 미국의 유료 케이블 채널 HBO의 전파를 납치했던 캡틴 미드나이트 사건입니다. 1986년 4월 27일 새벽 존 맥두걸은 영화 위험한 장난이 방영되고 있던 중에 전파를 납치해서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안녕하신가 HBO 캡틴 미드나이트다. 한 달에 12.95달러라고? 말도 안 돼. 쇼타임과 무비 채널도 조심해라. 그는 자신이 밝힌 대로 HBO의 월 정액 가격 정책에 불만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파를 납치했고, 약 30초 뒤에 HBO에서 전파 출력을 높여서 전파 납치를 막으려고 했지만 다시 20초 정도 만에 주도권을 빼앗기고 맙니다. 이후 맥두걸은 결국 체포가 되었고 5,000달러의 벌금 집행유예로 사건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맥스 헤드룸 전파 납치 사건. 위에서 이야기한 맥두걸의 전파 납치가 본인의 불만을 텍스트로 표시하는 정도였다면 오늘 이야기할 맥스 헤드룸 전파 납치 사건은 기괴한 영상을 내보낸 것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위 사건의 경우 뚜렷한 목적성과 함께 범인이 밝혀지고 처벌까지도 받았지만 맥스 헤드룸 전파 납치 사건은 이런 범행을 저지른 까닭도 범행을 벌인 사람이 누구인지도 또 몇 명이나 되는지도 아무것도 확인하지를 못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1987년 11월 22일 오후 9시 14분에 발생합니다. 시카고의 WGN-TV에서는 미국 프로풋볼 NFL의 홈팀의 승리 소식을 전하는 뉴스가 방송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화면이 바뀌면서 맥스 헤드룸이라는 영국 드라마에 등장하는 주인공 맥스 헤드룸의 모습을 본떠 만든 마스크를 쓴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무엇인지 알 수 없는 말과 행동을 약 25초 동안 이어갔고요. 결국 방송국 엔지니어에 의해서 다시 전파를 빼앗습니다. 하지만 이미 스포츠 뉴스를 시청하고 있었던 이 상당수의 시청자들은 이 화면을 보게 됐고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알다시피 미국에서 제일 인기 있는 스포츠는 바로 NFL, 풋볼이에요. 그런데 이 풋볼의 홈팀의 승리를 알려주는 방송, 뉴스 방송이라면 이 시카고 사람들 거의 대부분이 이걸 보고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25초 동안 이상한 마스크를 쓴 사람이 나와서 알 수 없는 말과 행동을 하고 사라졌다라는 겁니다. 뉴스를 진행하던 앵커 댄 로원조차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나도 궁금하다라고 말하면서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지만 사건은 이렇게 끝난 게 아니었어요. 바로 2시간 뒤인 밤 11시경 인근 WTTW 방송국에서는 드라마 닥터 후가 방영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또다시 맥스 헤드룸 마스크를 쓴 남자가 전파를 납치해서 자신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번에는 전과 달리 음성이 보다 또렷하게 들렸는데, 내가 지금 세계 제일의 신문 얼간이들을 위해 엄청난 걸작을 만들었군 과 같은 의미를 알 수 없는 소리를 지껄이다가 또 화면에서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에서 찾아보시면 아마 맥스 헤드룸에 대한 유튜브 방송, 그때 당시의 어떤 방송의 모습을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캡틴 미드나이트 사건과는 사이즈가 다른 이 범죄 행위에 미국 방송을 총괄하는 연방통신위원회 FCC는 충격에 휩싸였고요. FCC가 직접 나서서 범인 색출에 열을 올립니다. 필 브래드퍼드 FCC 대변인은 성명을 통해서 매우 심각한 사건이라고 하면서 FCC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강조합니다. 범인이 잡히면 최대 10만 달러의 벌금과 징역 1년형에 처해질 수 있다라는 엄포도 빼놓지 않았으나 엄포만으로 범인을 잡을 수는 없. 이 끈질긴 추격 끝에 이 전파 납치가 시카고 시내에 위치한 윌리스타워에서 송출된 것까지는 확인을 했지만 용의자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FCC 측은 먼저 방송 송출에 관여하는 워싱턴 시카고 사무소를 압수수색했지만 별다른 소득은 얻지 못했고, 그러자 미 연방수사국, 즉 FBI까지 수사를 거들고 나섭니다. FBI는 유일한 증거인 전파 납치 녹화 방송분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등장인물이 가면을 써서 얼굴을 식별하기는 불가능했고, 대신 FBI는 녹화 영상의 배경에 초점을 맞춥니다. 마이클 마커스 FCC 조사관은 배경은 2.4m 너비의 산업용 금속으로 보이고 금속재 셔터문일 수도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대형 창고가 영상 녹화의 장소로 지목이 된 거죠.
수사당국은 즉각 시카고와 인근 지역의 창고들을 모두 훑었지만 사건과 관련이 있는 결정적인 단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가뜩이나 시카고가 미 중서부 지역의 경제 중심지라 창고는 너무나도 많았고 수사 인력도 절대적으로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첫 방송사고 대상이었던 WGN 방송국에서 비슷한 시기에 정리해고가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관련된 해고자의 소행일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범인이 말한 세계 최고의 신문 얼간이라는 언급도 WGN 비판 세력이 범행을 주도했을 것이라는 추측에 힘을 보태게 되는데, WGN이란 이름 자체가 모기업인 시카고 지역 일간 시카고 트리뷴의 캐치프레이즈였던 World Greatest Newspaper, 세계 최고의 신문의 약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상이 분명하게 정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바로 이 WGN이라는 이 특정 대상을 노렸다라는 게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역시 어떠한 유력 용의자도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3. 끝내 밝혀지지 않은 범인. 그리고 덕분에 사건이 발생한 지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회사의 불만을 품은 전직 직원의 소행이라는 주장은 유력한 가설로만 존재하게 됩니다. 여전히 성별과 나이 등 범인에 관한 정보는 아무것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미 연방법은 전파 납치 공소 시효를 최대 5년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는 범인이 밝혀져도 처벌할 근거마저 없죠. 이와 비슷한 케이스가 1977년 11월 26일 오후 5시 12분경에 발생한 애쉬타 전파 납치 사건입니다. 영국 남부 지역의 방송사였던 ITN에서 송출하는 생방송 저녁 뉴스가 방송이 되고 있었는데 화면은 그대로인데 갑자기 의문의 목소리가 흘러나옵니다. 의문의 남성은 자신을 외계 행성 애쉬타의 지도자 브릴론이라고 소개한 뒤에 모든 사악한 무기들은 사라져야 한다. 만약 무기를 포기하면 인류는 가장 높은 위치에 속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이와 함께 늘 지구인들을 지켜봐왔다 라고 하면서 최대한 돕겠다 라고 약속하기도 합니다. 의문의 목소리는 그렇게 6분 동안 이어진 뒤에 목소리가 다시 앵커로 전환이 됩니다.
최소 5개 이상의 송신기가 알 수 없는 누군가에게 도용되었던 이 사건은 외계인의 등장이라는 특이한 컨셉트로 인해서 영국에서 꽤 큰 이슈가 됩니다. 또한 몇십 초 분량밖에 되지 않았던 다른 전파 납치 사건과 비교해서 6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전파가 납치당한 상태였기 때문에 실제로 외계인의 짓이 아닌가라는 의혹을 낳기도 했죠. 하지만 외계인이라면 굳이 소수만 시청하는 지역 방송사 ITN의 방송을 납치했을까라는 의문과 함께 영국 남부지방의 사투리를 구사했다라는 점 등의 의혹이 남아서 논란이 정리됩니다. 다만 1970년대에 TV 방송의 전파를 납치했다라는 점과 끝내 범인이 밝혀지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여전히 미스터리한 사건으로 남기는 했습니다. 두 사건 모두 범죄 행위라는 사실만은 분명하고요. 장기 미제 사건으로 분류되고 있기는 하지만 특별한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미국이나 영국 모두 하나의 해프닝 정도로 여기고 있습니다. 특히 맥스 헤드룸 사건의 피해 당사자인 WGN 측은 사건 30주년을 맞은 2017년 11월 22일 맥스 헤드룸 전파 납치 미스터리는 해결되지 않았다 라고 하면서도 엄청난 방송사고였지만 기발한 발상이었으며 어떤 사람들에게는 재미도 줬다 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건은 범죄 컨텐츠가 아닌 미스터리 컨텐츠의 영역에서 오늘 제가 다루어 보았습니다. 여전히 누가, 왜, 무엇 때문에 저지른 사건인지는 알 수 없는 이 전파 납치 사건은 아마 앞으로도 미스테리로 쭉 남게 될 듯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들려드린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흥미와 호기심을 조금이라도 만족시켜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